2021년 12월 15일 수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대로 마침내 메추라기와 만나가 내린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참으로 인간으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아침에는 땅 위에 만나가 내렸고, 만나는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40년을 지낸 모세조차도 처음 보는 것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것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이 곧 그의 이름으로 된 것입니다. 모세의 말처럼 이것은 순수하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신비한 하늘의 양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과연 누가 이러한 일을 상상인들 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고기를 배부르게 먹고 날마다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에게 이해될 수 있는 일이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시겠다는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 이처럼 초자연적인 역사를 단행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전혀 불가능해 보이는 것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그 일은 반드시 성취되고야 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전능하셔서 못 이루실 것이 없고 또한 신실하셔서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약속 중에 성취되지 않은 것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장래, 곧 세상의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것을 제외하고는 무엇 하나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결단코 이성과 안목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계획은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방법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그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믿음과 사랑과 감사와 찬송의 고백으로 일어서실 수 있는, 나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